아니 그런데 여기서 더 정말로 황당한 일이 하나가 있는데 그 박성재라는 사람, 그렇게 근엄해 보이는 사람, 윤석열보다도 검찰 선배인데 이분이 누구랑 문자를 주고받았냐.
네.
우리 위대하신 김건희 씨가 이분한테 지라시를 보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전 이거 보면서 야, 정말로 윤석열 정부 때 진짜 말도 안 되는 엉망이었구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시스템 자체가 무너진 거죠. 어떻게 생각해보면 민간인인 사람이 법무부 장관한테 그것도 찌라시를 보냈다.
그치.
<laughs> 예, 그거 자체가 참.
보내서.
그러니까 그 내용이 뭐냐면은 그 당시에 이제 이원석 그 검찰총장이 김건희와 관련된 수사들을 뭔가 어쨌든 요 형식적으로는 직접 불러서 조사하고 이런 흉내를 내는 상황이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윤건희는 못마땅한 상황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시에 중앙지검장을 비롯한 지휘부가 인사가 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 어간에 그 찌라시 내용이 뭐였냐면은 이원석이 대통령실로부터 사퇴 요구를 받자 항의성으로 김건희에 대한 신속 수사를 지시했고 결국 수사팀 지휘부가 교체됐다는 내용의 지라시인데 요거를 김건희가 법무부를 총괄하는 박성재한테 보냈다는 겁니다.
아니, 그치, 그치.
우와.
너 똑바로 했어야지. 진즉에 이렇게 뭐 이런 얘기 안 나오게 했었어야지. 이렇게 얘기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왜?
왜냐하면 이 찌라시 내용 일부를 보냈다는 거잖아요. 법무부 장관한테. 이 영부인이라는 사람이 법무부 장관한테 직접 보낸 이 부적절성 여부를 떠나서 그거 보내기 사흘 전에 박성재 장관과 윤석열이 4차례나 통화를 했다는 거고요. 하루 뒤, 그러니까 찌라시 보내기 이틀 전에 법무부가 검사장급 인사를 단행해요. 그래서 김건희 전담팀을 이원석 검찰총장이 만들어서 수사를 하도록 시켰단 말이에요. 그 전담팀을 다 해체하다시피 검사들을 완전 다 바꿔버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김건희가 박성재한테 문자를 보낸 거예요. 자, 검찰총장이 대통령실로부터 사퇴 요구를 받으니까 항의성으로 김건희에 대한 신속 수사를 지시했고 수사팀 지휘부가 교체됐다. 왜 이런 말 나오게 하는 거야? 진즉에 했어야지. 법무부 장관을 사실상 질책하듯 한 것처럼 문자가 그러니까 문자가 간 거예요. 영부인이라는 사람이 장관한테, 현직 장관한테.
아니 그러니까 지금 김건희가 보면은 법무부 장관한테도 지라시도 보내.
네.
우리 국정원장한테도 메시지도 보내.
문자 보내.
교육부 차관하고 통화도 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부처 업무에 관여했는지 아닌지는 국정원 같은 게 따져봐야 되지만은 일단은 이런 수장급에 있는 인사들하고 이렇게 자유로운 통화 메시지 교환이 가능했다는 것 자체가 이건 망가진 나라라는 반증입니다.
저는 지금 전국에서 지켜보고 계시는 검찰주의자 여러분, 왜 이프로스 글을 쓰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음,
<laughs>
수사팀이 외압을 받았다는 사실이 메시지를 통해서 나왔는데 키보드가 망가졌습니까?
음,
그러니까.
서버가 문제가 됐습니까?
야.
이프로스가 뭐가 문제가 있길래 글이 올라오는지.
김건희로 하루만 살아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한테 문자 보내. 너 똑바로 안 해?
나
국정원한테도 전화하고.
그 기분이 태도가 되는 삶인 거죠.
와, 진짜.
예전 그거 있잖아요. 비화폰 나눠줬다잖아요. 비화폰 나눠주면서 1번, 2번 이렇게 번호 순서대로 매길 때 김건희가 2번인가 그랬다잖아요.
네.
근데 전화 오면 꼭 받으세요.
아,
이런 얘기까지 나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휴대폰이라고 하는 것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휴대폰의 기록이 남아 있어서, 그러니까 특검이 박성재 전 장관의 휴대폰을 다시 포렌식한 것들을 살펴보다 보니 이런 문자가 확인이 된 거예요. 근데 만약에 비화폰으로 했다고 생각을 해봐.
네.
비화폰을 계속 들고 있었을 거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럼, 네.
얼마나 많은 얘기를 했겠어. 직접.
아니 만약에 이런 비슷한 그 박성재나 황교안 같은 비슷한 상황에서 공무원 노조에 있는 조합원이 영장심사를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영장이 안 나왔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서초동 패밀리이기 때문에 영장을 관대하게 판단을 해주는 거예요.
맞아요.
그것 자체가 저는 큰 의심을 산다고 봅니다.
이번에 민낯이 드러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들 예상은 했잖아요. 아, 왠지 그렇게 뭐 검은 뭐가 있을 거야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다 나왔다. 근데 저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참 이 사람들이 계속할 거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이거를 숨기려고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런 게 정말 암적으로 아니면 정말 보안을 중시해서 아니면 정말 티 안 나게 했었는데
그러겠지.
네.
이번에 이렇게 다 속속들이 나오는 거 보면 예.
독재, 장기 정권 집권을 꿈꿨으니까.
야, 진짜 너네가 어쩔 건데 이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사람이 염치가 있어서요.
경복궁으로 내 침대 옮길 건데.
옛날에. 그리고 또 나중에 가서 문제될 것까지 생각을 한다 그러면 자기가 직접 안 하지.
그쵸.
보통은 이렇게 거쳐서 가지.
불쾌한 심중을 전달했다.
뭐 이렇게 가야지. 그나마 뭔가를 이렇게 형식적으로 맞춰주는 거라도 하는 건데 이 사람은 그냥 뭐 자기가 보내. 한동훈 대표한테도 막 문자 보냈다, 텔레그램 보냈던 거 나중에
아, 윤석열 핸드폰도 대신해서 문자 보내는 여자예요. 이게 본인이 나서지 않으면 일이 안 돼. 국정이 돌아가질 않아.
입이 아파가지고 더 말하기가 싫은데, 그러니까
네.
아,
V0가 맞았던 거지.
아니 그리고 이제 결국 김건희 문제가 돌출되던 시점에, 그러니까 비상계엄 선포하기 5개월 전에 국외 순방을 나갔던 윤석열이 군인들한테 어떤 얘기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냐.
맞아요.
한동훈이 빨갱이다. 어? 한동훈 빨갱이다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때 당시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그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김건희 이슈를 두고 굉장히 대통령실하고 불편한 상황이었어요. 결국은 이제 특검의 논증이라는 것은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누구를 위해서 계엄을 했는가에 집중이 돼 있는데, 이런 조각 하나하나를 보면 정말 김건희를 위해서 온몸을 바친 게 아닌가 <laughs> 이런 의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예측을 못했던 거죠. 사실은 시간을 끌었으면 지금의 조희대 사법부랑 해갖고 어떻게 보면은 그 유일한 정정인 지금 이재명 대통령님을 제거할 수도 있었는데 그만큼 급했던 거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요인들이 더 많이 있었던 거죠.
그렇지.
그래서 물론 빨갱이라는 표현보다는 저는 다른 걸로 놀리고 싶지만 <laughs> 그분은 화를 많이 돋궜고 그렇게 해갖고 아무도 예측 못한 시점에 사실 요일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사실 납득하기 어려운 점이 많았잖아요. 근데
네.
맞아.
그 나이를 생각을 해보면 그때 이제 명태균 기소된다.
명튼,
그래서 조만간 이렇게 된다. 황금폰 나온다. 이런 압박을 받아갖고 조금 더 빠르게 결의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이게 사실은 이런 그 얘기를 한 장소가 보면은 당시 어떤 상황이었냐, 그 나토 정상회의 북대서양 조약기구 순방길에 오르면서 미국 하와이에 있는 인도태평양 사령부를 들렸는데 그 하와이에서 그 좋은 데서 강호필이라는 당시 합참 차장과 김용현이를 동석한 상황에서 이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강호필은 너무 이제 깜짝 놀라가지고 돌아가서 또 이제 신원식 같은 사람한테 얘기하고 상의하고 이런 과정들이 나온 거잖아요.
신원식 장관 얘기야. 그래서 신원식이 계엄에 빠진 거예요.
그 배경이나 동기를 너무 알고 있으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건 신원식이란 사람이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이런 상황을. 근데 생각해 보세요. 지금 7월이잖아요. 근데 갑자기 곧 8월인가? 그 무렵쯤에 장관 바꿔요. 신원식을 빼버려. 그래서 안보실장으로 난데없이 보내고 김용현이 갑자기 국방부 장관으로 와서
네.
하와이 회동에서 한동훈 빨갱이를 들었던
최종하는.
네.
김용현이를 이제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네.
신원식은 우리 계엄 선포하는데 저건 안 돼. 걸림돌이야. 저 치워야 돼. 그럼 어디로 보내? 그냥 보내기에 또 뭐 하잖아. 국방부 장관 했는데 설득력도 떨어지고.
알고 있고. 예.
그러니까 갑자기 안보실장으로 보내. 안보실장 멀쩡하게 하던 조태용을 갑자기 국정원장으로 보내. 이 짓이 다 그것 때문에 생겨난 거예요. 그러니까 신원식이 그때 그 당시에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그 강호필이라는 사람이, 강호필 차장이 신원식을 찾아가서 와 이거 큰일 났어요.
그러니까
정치 개입하려고 하고 군을 동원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신원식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 자식들이 아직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 그러면서 김용현한테 바로 전화를 해서 김용현 너 정신 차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랬대요?
그러니까 김용현 입장에서 아 신원식은 우리 편 아니야.
걸림돌이네.
그렇지.
저거 빼버려야 돼.
네.
빼고 지가 그 자리로 갔잖아.
근데 어떻게 보면 개인으로 봐서는 인생 최고의 결정인 거죠.
<laughs> 그렇네. 진짜 내란범 될 뻔.
<laughs> 그거 아니었으면은 지금 재판받고 있고 이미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오늘도 마지막으로 오윤혜 씨의 세줄평 듣는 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온 나라를 주무른 국방부 장관 또 뭐죠?
네.
국정원들을 주물렀던 김건희로 하루만 살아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윤석열이랑은 단 하루도 못 살 것 같아서 <laughs> 그 말을 내가 취소해야 될 것 같다. 진짜 김건희.
윤석열을 안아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그 정도로 비위가 좋지 않다.
지금 김건희로 살면은 보니까 지금.
<laughs> 김건희 대단하다. 윤석열 그렇게 오랫동안 안아주고.
아, 알겠습니다.
네. 아차 싶었습니다. 네.